자, 화제의 사건 사고 이모저모를 살펴보는 사건을 쏘다 시간입니다.
네, 이루라 기자, 백성문 변호사, 김복준 한국범죄학연구소 연구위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단골 솔님 또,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요. 장윤정 씨 남동생. 아이고, 변호인이 사임을 했어요?
그렇죠. 그것도 항소심 첫 재판 한 삼 주 정도를 음. 앞두고 사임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니까 항소심 같은 경우에 벌, 변론 기일이 다음 달 십오 일인데 별로 안 남았잖아요.
예.
사임서를 제출을 했는데 사실 일 심에서 장윤정 씨가 승소를 했었죠. 그러니까 빌려간 돈 삼억 원 가량을 남동생이 갚아라 이렇게 판결을 냈는데 글쎄요, 뭐 변호사가 더 이상 안, 맺, 안 맡겠다고 한 건지 아니면
그렇죠. 예.
음,
장윤정 씨 그 남동생 측이 그만 맡았다고 한, 한 건지 그건 아직 확실하게는 모릅니다.
아.
제가 이제 이쪽으로 좀 전화를 해봤는데 확인해 줄 수는 없는데 일단 사임서를 제출한 건 맞다라는 그런 입장이고요.
예.
육흥복 씨한테도 한번 전화를 시도를 해봤는데 이분은 거의 뭐 전화기가 꺼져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일전에 과거, 그러니까 과거에 인터뷰 이런 말을 했었던 적이 있죠.
하하.
그러니까 소송은 남매들이 알아서 할 일이다.
음.
그러니까 본인은 여기에 약간 좀 선긋기를 나섰는데 이제까지 좀 이렇게 이메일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여주는 거 보면은 글쎄요, 소송에 꽤나 많이 관여를 하시는 모습이죠.
음. 예.
진짜 이유는 뭐라고 했어요? 변호사 사임 비용 때문인가요? 아니면 뭐 여론에, 여론을 의식한 건가요?
아니, 사건 얼마 안 납두고 이거.
네.
한 세 가지쯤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거는 뭐 어차피 명확하게 밝히지 않는 이상 추정을 해야 되잖아요.
예.
네.
첫 번째는 어쨌건 일 심에서 패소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아.
그러면 말 그대로 이제 그 장윤정 씨 동생이 아, 난 이쪽에 안 맡기겠다. 그러니까 항소장만 내놓고 기일이야 다른 변호사 통해서 진행을 할 수도 있으니까
예.
음.
새로운 변호사 수임을 위해서 이제 사임을 시킨 가능성이 하나 있고요.
아, 다른 변호사
아.
네, 또 두 번째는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도 아, 이 사건은 내가 도저히 계속하기 힘들겠다.
선임하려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실상 뭐 승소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을 하면 권고를 해서 그냥 아, 그냥 내가 사임해 내겠습니다.
음.
돈을 돌려드리고 이랬을 가능성이 있고, 마지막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좀 추정인데요.
예.
그러니까 장윤정 씨를 지금 육흥복 씨하고 이 동생이 계속 뭐 사치하고 호화스러운 생활하고 외제차 타고 다니고 해외여행 다니고 굉장히 이런 쪽으로 지금 몰고 간다고 해야 될까요?
예.
이렇게 하고
네.
예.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변호사도 계속 이제 쓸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상태가 안 좋다라는 또 동정심과 여론을 또 조성하기 위해서
아, 동정심 유발.
음.
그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이제 항소심 첫 기일까지 변호사가 없으면 마지막 세 번째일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보이네요.
아.
아.
근데 아무리 법리라고 하더라도요.
예.
법리라고 하더라도 이제 어떻게 보면 육흥복 씨하고 아들은 같은 편이거든요.
아.
근데 계속 여태까지 몇 번의 플레이를 한 거예요, 언론 플레이를.
예.
근데 지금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여론은 본인들한테 싸늘하거든요.
그렇죠.
음.
그, 이, 저, 이 승소할 확률이 사실상 없다고 봤을지도 모릅니다.
아, 그래서 아무튼 뭐 진짜 신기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와중에 또 육흥복 씨 이메일은 계속 오나 봐요.
아.
이루라 기자한테.
네, 저한테도 오고 아마 많은 기자들한테 계속 이렇게 오고 있을 겁니다. 자고 일어나면 하나씩 이렇게 도착이 돼 있더라고요.
네.
그 정도.
<laughs>
근데 항상 이게 시작할 때 장윤정 M입니다. 이런 표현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음.
그
아.
예.
편지가 이제는 좀 그 표현부터 좀 바꿔야 할 것 같은 게 굉장히 진흙탕 싸움으로 가고 있잖아요.
예.
이번에 나온 건 뭐냐? 사실 어제 도착한 편지인데 왜 그 재규어의 진실이라고 해서 거의 뭐 이 정도 제목 보면은 뭐 시사 프로그램 같기도 한데 다큐 같
음.
그러네요.
재규어의 진실은 뭐예요?
그 왜 이제
<laughs>
재규어가 왜 또 불탔나? 그건 아니죠.
네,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음주운전 관련이죠?
엄 선배가 여기 이제 안 계시는 동안 <laughs> 사건이 벌어졌었는데
예.
예.
장윤정 씨가 왜 좀 사치를 한다. 그래서 재규어라는 그런 어떤 그 외국 브랜드의 외제차를 샀다라는 걸 하나를 이제 폭로를 했었고 또
음.
아.
그때 음주운전을 했다. 그런 걸 이제 같이 폭로를 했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네티즌들의 그런 어떤 뭐 안 좋은 이야기가 계속 이렇게
아이고.
어.
흘러나오니까 바로 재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딸 장윤정 씨는 음주운전을 한 게 확실하다. 본인이 혼자 나가서 놀고 왔다가 음주운전을 했고 또 그 이제 차를 살 당시에 재규어란 차를 살 당시에 동행인들이 있었는데 그 동행인들이 목격자의 진술에 따르면은
음. 어. 네.
예.
그 동생이거든요, 남동생. 근데 오히려 남동생이 차를 살 때 더 좋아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장윤정 씨가 그러면은 뭐 남동생을 위해서 이 차를 샀나, 뭐 이제 그렇게 또 의혹을, 의문을
아.
예.
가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또 반박을 했습니다. 뭐냐, 동생 같은 경우에는 다른 외제차를 샀다. 그리고 재규어 같은 경우에는 뭐 당시 별로 인기도 없고 동생의 의지와 관계없이 그냥 장윤정 씨, 그러니까 딸이 좋아서 샀다라고 이제 말을
네.
예.
했어요. 뭐 이 정도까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참 뭐 변호사 선임 안 하고 <laughs> 증거를 충분히 제시할 능력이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이제 네티즌들이 많이 그 논란거리가 된 게 뭐냐, 비난을 많이 하는 게 뭐냐.
네.
예.
솔직히 장윤정 씨의 그런 재력 정도면은 재규어 이제 그때 당시 살 때가 한 칠, 팔천만 원 정도 됐었거든요.
음.
예.
음.
그 정도면 솔직히 사치가 아니다. 오히려 동생, 남동생 재력 수준에서, 왜냐하면 남동생이 그 외제차를 살 때 연봉에다가 예전에 왜 다리 한번 수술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거기서 받은 보험금, 대출까지 해가지고 그 외제차를 샀다고 그러거든요.
아, 예.
그럼 솔직히 그 사람의 재력에서 외제차를 산다는 게 더 사치가 아니겠느냐.
아.
그만 좀 비난해라.
아, 그렇게 볼 수 있네, 진짜.
그런 이제 네티즌들의 그 비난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아니, 근데 이메일을 보면 뭐 마력이 어떻더니 뭐 이백 대 뭐 이천백인가요? 이백 대 한정 판매. 이거 어머니가 인터뷰 수준이 너무 수준이 높아요. 이런 검색을 다 해봤다는 건지 아니면 진짜 누군가 조력자가 있는 거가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 또.
예.
조력자는 당연히 있는 거죠.
네.
왜냐하면 본인도 내가 조력자가 있다고 뭐가 문제냐 이런 얘기도 한번 메일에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이 내용을 보면 저희도 못 써요. 이쯤 되면. 이게 왜 이런 이렇게 자세하게 쓰게 된 거냐면 이 동생이 도요타 캠리 승용차를 이천팔 년도에 샀는데
<laughs> 네.
예.
그게 이백 대 한정 판매가 돼서 우리나라에 두 대만 들어온 거다. 그래서 그거를 샀기 때문에 재규어랑 마력이나 뭐, 뭐 거의 비슷해서 재규어에 관심이 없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요.
어. 네.
예.
네.
그거를 자세하게 쓰다 보니까 지금 저도 잘 모르는 용어로 뭐 도요타 캠리 하이브리드 차량을 수입 병행업체를 통해 구입했습니다.
아.
뭐 미국 진출 오십 주년을 맞은 도요타 자동차가 전 세계 이백 대 한정으로 생산했습니다. 뭐 이런 얘기는 자동차 전문가가 아니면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동생이 자동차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얘기가 많이
그렇죠. 예.
예.
있었어요.
아.
그래서 동생이 이런 걸 작성할 때 좀 도움을 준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는 거죠.
아니 근데 전 이게 뭐, 뭐 어디까지나 뭐 이 외제차 얘기 나오고 뭐 나오고 음주운전.
아.
아니 도대체 사건의 본질이 뭐예요, 본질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는 장윤정 씨가 그랬잖아요. 돌아와 보니까 빚만 십억 있더라.
예.
열심히 벌었는데. 그러니까 뭐 어미 저 딸 등골 뺀 어미 아니냐 이런 말이 있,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데 이제 육흥복 씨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얼마 전에는 이제 푸켓 여행 가서 초호화 여행했다고 한번 했잖아요.
아, 예.
자, 그거. 그다음에 요번에 재규어 사고 요 두 가지가 너 그렇게 저 같이 썼지 않냐.
예.
사치도 하고.
아, 나만 쓴 거 아니야.
어.
너가 써, 너도 썼어.
그런데 뭐 그 그렇게 썼는데 갑자기 무슨 십억 빚이 있다고 그러고 그러냐.
예.
이걸 이제 간접적으로 시사하는 거죠. 음.
아.
<laughs> 참.
아니 근데 백 변호사님이라면 이 육흥복 씨의 만약 변호사다라고 하면 어떤 조언을 지금 해주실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그만하라고 하고 싶어요.
<laughs> 그만하라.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아, 이제 이메일 보, 예, 메일도 보내지 말고 그만해라.
아, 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아, 지금 육흥복 씨가 메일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있어요.
소치하고.
내가 죽기 전에 어떻게든 윤정이를 보겠다예요.
아.
네?
어.
죽기 전에 윤정이를 보겠다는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더 못 보죠.
네.
그리고 만약에 최근에 왔던 그 메일이 뭐 음주운전을 했는데 동생을 대신 내세워서 보험금을 타냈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
예.
이제 드디어 장윤정 씨 측에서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그러니까 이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뭐 명예훼손이든 법적 조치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취지를 시사를 했어요.
음.
왜냐하면 이것까지 가만히 있으면 어 음주운전 했네가 그냥 대중들한테는 진실로 그냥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나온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육흥복 씨가 계속 이러시면 딸을 만나시긴 만나시는데 법정에서 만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하.
아.
이제는 사과하고 그 부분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이게 진실이건 아니건 명예훼손 가능성이 충분히 있거든요.
예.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있었던 일이라 밝힐
안 돼, 아무것도.
이게 <laughs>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어떻게 밝혀요, 진짜.
아, 그리고 음주 수치가 남아있지
음.
<laughs>
않는 이상 동생이 대신 자수해도 그냥 돌려보내요, 집으로. 그러니까
아.
어.
그 당시에 음주 측정을 해놨으면 모를까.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예.
네.
그렇지 않은 이상은 뭐 음주 지금 얘기해봐야 아무 소용 없거든요.
네.
아.
제가 볼 때는 지금 자, 육흥복 씨는 그거예요. 응답하라 윤정아.
지금 그건 것 같죠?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내가 계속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고 있는데 너 안 나올 거야?
예, 음. 내가 계속 하는데 너 왜 계속 가만히 있어.
아.
응답하라 윤정아. 그거예요.
아, 근데 그러다 고소로 응답하면 어떡하려고.
음. 그러니까 지금 잘못하면 지금 우리 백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 네.
예.
잘못하면 법정에서 <laughs> 만날 수 있고 법정에서 응답할, 고소장으로 응답할 수도 있다니까요.
아.
아,
예.
그러네요.
응답하라 윤정아. 아, 지금 저 김영삼 전 대통령 지금 빈소에 여러 명이 오고 있는데 이게 상주가 차남 현철 씨예요. 근데 차남이잖아요. 장남은 어디 가신 거예요?
그렇죠. 저도 그 이제 빈소 그 상황을 보고서 제일 처음에 어 외동이었나라는 생각을 문득 들 정도로, 왜냐면은
네.
예.
계속 차남 김현철 씨밖에 안 보였었잖아요. 이 김영삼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녀가 이남 삼녀로 알려져 있는데 사실상 그 정계에 입문한 김현철 씨 외에는 다른 가족들은 거의 소식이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네.
근데 이제 장남이라고 이제 알려진 사람이 김은철 씨인데 건강이 현재 굉장히 안 좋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어. 예.
그러니까 국내에 있긴 있는데 몸을
아.
아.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건강이 악화됐다. 대신 그 장남 김은철 씨 아들이 빈소에 와 있긴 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김은철 씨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김영삼 전 대통령의 장남인 김은철 씨 같은 경우에는 비운의 황태자라고 이제 불릴 정도인데 굉장히 좀 이제 안 좋, 상황이 안 좋았다. 왜냐하면은 예전에 본인 결혼식 때 그때 아버지인 김영삼 전 대통령이 가택연금 당했을
예. 아하,
아, 그때
때거든요.
예.
팔십이 년도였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예 결혼식에 참석도 못했다 그런 이야기도 있고, 또 이제
음. 네.
어.
인생의 대부분을 거의 미국, 그러니까 해외로 떠나서 살았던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뭐 이제 한 지인은 이렇게 말하기도 했거든요. 술 외상값이 참 많은 것으로 봐서 이 사람의
예, 예.
아.
대통령의 아들이 맞을까 싶을 정도로 약간 좀 측은해 보였다라는 이야기도 했고, 본인이 좀 그 처지 비관 신세 한탄을 좀 많이 했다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그 정확한 개인사는
네. 아.
어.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죠.
아.
야, 이게 첫째 아들 콤플렉스가 좀 있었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음,
워낙 차남 현철 씨가 잘 나가고 또 좋아했나 봐요.
예, 예.
와이에스 대통령이 차남을.
근데 뭐 그런 부분도 작용했겠지만 아무래도 큰 아들로서 아버지가 그 뭐 이 저 굴곡진 인생 살면서 사실 정치인의 아들로 맨날 가택연금되고
네.
아, 맞아요.
길거리에서 이러는 걸 보면서 크면은요
예. 예.
네.
아무래도 그 장남으로서 예, 그 정상적인 어떤 그런 그 유대관계 이런 게 좀 결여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이해를 좀 해드릴
아,
아.
상황입니다.
그러네요. 우리가 이게 진짜 비운의 가족사인데.
네. 게다가 이제 김영삼 대통령은, 전 대통령은 이 대통령이나 아니면 정치인 시절에 사실 많은 정치 여야 인맥들과 뭐 조깅도 같이 하고 국수도 많이 먹고 그러면서 <laughs> 갖가지 사연들이 많이 있어서 더더군다나 진짜 야당 인사들도 그렇고 뭐 여당 인사들도 그렇고 그 옛날의 추억을 되새기는 그런 장이 하나의 상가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정말 여야의 거의 모든 분들이 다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그럴만 하죠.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여당의 지금 대표의원들 다섯 분 중에 네 분이 다 뭐 지금 김영삼 와이에스 키즈라고 보고,
맞아요. 와이에스 키드라고 거의 얘기를 하죠.
그렇죠.
뭐 지금 소위 친노로 불리우는 그 또 그쪽을 보시면 뭐 노무현 대통령도 역시 그러니까 와이에스 키즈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여야 정치권에 다 오는 건데, 뭐 일단 오십사 년도에 자유당 신분으로 일단 첫 당선이 된 이후에 사서육개원 때문에 탈당하고 계속 야당 길 걸어오셨잖아요.
네.
군부 독재 맞서 싸우고 최초로 문민정부를 열었으니까 그런 상징성까지 감안하면 정말 여야의 모든 국회의원들이 와서 이 안에서 이제 과거를 회상하면서 다시 또
네.
음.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 봐야죠.
또 멸치를 다 받아보셨던
하하.
그럼요. 네.
분들이라서 다 멸치에 대한 또 추억도 같이 나누실 수 있고 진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네, 그런 정치 이 와이에스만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 지금 저 와서 그 문상하시고 하는 분들 중에 아마 제가 기억하기에 아마 거의 다 멸치 받으셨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와.
그리고 거기다 하나 더 플러스 시킨다면 이제 칼국수
하.
아, 그렇죠.
한 번씩 다 드셨을 것 같고요.
네.
사골 칼국수라고 그러는데.
아,
예, 그
안동국 씨.
그러니까. 또 부친께서 또 사실
안동국 씨, 예, 예.
맛있죠?
멸치 어장도 하셨기 때문에 또 멸치 또 선물도 또 많이 하셨죠.
그렇죠. 예, 예. 또 칼국수는 멸치 우린 물이 제일 맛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아니, 또 단골손님 등장했어요.
<laughs> 네.
근데 빈소에 강용석 변호사가 또 가셨다며요.
이분은 멸치는 안 받으셨을 것
아,
그렇죠.
같은데 네,
네. 칼국수도
연배가, 예.
그런, 네, 그런 멸치를 받을 만한 연배는 아니신 것 같은데 저도 그 빈소 중계를 보다가 어, 어디서 많이 본 분이다라고 봤더니
아니고
오.
강용석 변호사가 저 이제 등장을 했었죠. 그러니까 이분은 솔직히 와이에스를 추억할 만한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렇네요.
영문 이니셜도 똑같아. 용석 와이에스.
그렇죠. 그 <laughs> 우리 이니셜을 좀 이야기할 땐 또 옛날에 추억이 있긴 한데 어쨌거나 그, 그 와이에스를 추억할 만한 그런 연배는 아니지만 왜 왔느냐 본인도 이야기를 했어요.
예.
아무래도 강용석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왜 자신도 대통령의 꿈을 꿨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또 본인의 롤 모델이다 약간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예.
음.
했는데 그러니까 그 이제 돌아가신 김영삼 전 대통령을 보면서 자신도 정치의 꿈을 키웠다 이러면서 이제 어떤 커넥션 연결고리를 어, 만들었는데 사실 강용석 변호사가 등장했을 때 웬만한 정치인 못지않게 카메라 세례를
아.
그러네요.
받았다고 하죠. 아무래도 이제 좀 화제의 인물이기 때문에
아. 네.
하하.
이번에 등장했을 때 도대체 무슨 인연일까? 일단 뭐 멸치를 받은 인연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예.
지금 와이에스 빈소에 또 재계 총수들도 막 이렇게 다 총 동원이 됐는데, 자, 이재용 부회장도 오고 다 많이들
네. 거의 다 왔죠. 예.
네.
오셨죠?
네, 어제 이재용 부회장 다녀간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근데 뭐 또 현대가 쪽에서도 거의 다 이제
음.
그렇죠.
다녀갔는데, 이제 과거에 이제 삼성하고 현대는 음. 와이에스와 뭔가 이렇게 껄끄러운 관계가 분명히 있었잖아요. 그 삼성 관련해서는 삼성 자동차 문제로 와이에스 정권 시절에 이건희 회장하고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
네.
그래서
아.
아.
이건희 회장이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우리나라 기업은 이류, 관료는 삼류, 정치는 사류다.
아, 예.
사류.
예.
그 얘기를 듣고 김영삼 대통령이 그 당시 엄청나게 진노하셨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서 사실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다가 이제 뭐 이게 어찌 보면 이렇게 한쪽에서 결국 사망을 하게 되면 그걸 통해서 또 이게 화해가 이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어.
정주영 회장 같은 경우는 그때 구십이 년도 십사 대 대선 같이 나가셔가지고
정주영 회장은, 예.
예.
네.
그때 김영삼 대통령이 어떻게든 안 나가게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안 돼서 그 이후에 정주영 회장은, 고 정주영 회장은 본인이 탄압을 받았다고 굉장히 많이 생각하셨어요.
음.
검찰 수사도 받고.
아.
그러고 이제 이천일 년에 이제 정주영 회장이 돌아가시고 그때 이제 화해가 다 이루어졌다고 하네요.
아.
아, 지금 삼성타운에는 또 조기가 이렇게 걸렸다고
그렇죠.
저기.
그러네요.
아니, 아니 이 빈소로 조화가 수백 개가 배달이 됐는데
예. 네.
예.
신격호 롯데 총괄회장 명의 조화는 두 개가 와 있어요. 이건 뭐예요 또?
그러니까 한글로 쓴 거는 신동주 회장 측에서 온 거고요.
아이고.
아.
한문으로 쓴 거는 이제 신동빈 회장 측에서 왔고, 그리고 또 별도로 신동빈 회장이 또 하나 보냈고, 그래서 어, 롯데가에서 세 개를 보냈는데 서로
네. 네.
야.
이렇게 마주보고 있다 그래요. 이렇게 예,
아이고.
아.
마주보고 있다 그러는데 오늘날 롯데가의 어떤 그, 그 지형을 한눈에 보여주네요, 저기서도.
네. 아니 근데 김영삼 대통령의 그 남기신 유산 중에 하나가 통합과 화합인데 저렇게 화환에서 롯데는 이렇게 세 개를 보내고 지금
예. 그렇죠.
참나.
쪼개진 롯데의 모습을 화환에서 보여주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이게.
네.
예.
신동주 부회장이 그 한글에 대해서 트라우마가 있으신가 봐요.
네.
신동주 부회장이 한글로 쓴 걸 보내셨더라고요.
아, 지금 병, 네.
아, 이건희 회장이 또 병상에 누워 있는데 그 조화를 또 이건희 회장 명의로도 어, 보내신 그런 상황이네요.
맞아요.
아, 저 조화군요. 삼성 회장 이건희
예.
네.
해서 이렇게 딱 그 조화를 또 병석에 있지만
그러니까 병상에 누워 계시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참 많이 그래도 원격
기부도 하시고.
그렇죠.
조정식으로 많이들
예.
아, 그러니까 뭐 지금 삼성의 회장이라고 하시면 맘 편하게 아프기도 힘들잖아요.
하시는 것 같아요. 네.
해야 할 일도 너무 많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뭐 본인의 의지로 다 하실지 아니면은 밑에서 해줄지
자식이는 아니죠.
아니, 당연히
모르겠지만,
아니죠.
그렇게 하겠죠.
예.
예.
그래도 지금 이제 빨리 좀 쾌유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아하. 아니, 좀 안 좋은 또, 아, 이거 고등학생이 평소 알고 지내던 중학생 감금한 뒤에 성매매를 강요를 한 사건이 있어요?
이게 한마디로 십 대들이 음.
아유.
성매매 포주 역할을 해서 굉장히 좀 충격적인 사건이죠.
음.
이게 전북 전주에서 일어난 건데, 그러니까 십 대 고등학생 세 명, 이게 열여덟 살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자니, 자기네들이 알고 지내던 중학생 두 명, 열네 살이에요. 이 친구들을 감금을 해서 성매매를 알선을 시킨 건데, 감금하고 성매매 알선하고 그리고 또 대금까지, 성매매 대금까지 가로챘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이 여자아이들이 성매매를 거부를 하면은 이 친구의 남자친구까지 감금을 하면서 얘를 죽이겠다, 너의 남자친구를 죽이겠다, 그러니까 성매매를 해라, 이렇게 협박까지 했었었고, 또 보니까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성매매
아유.
음.
그 하고 싶어하는 남성들을 갖다 모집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어.
십 대들이 참 계획하기에는 너무나 끔찍한, 어떻게 십 대들의 머릿속에서 이런 게 나올 수
그 이게, 와.
그런데 이제
이야, 네.
있었느냐, 굉장히 충격적일 수밖에 없죠.
문제는요, 지금 이제 성매매 알선 관련해서 처벌을 하면 성인 그, 그 이제 포주나 이 알선책들은 거의 없어요.
네.
요즘에 경찰청에서 단속하는 걸 보면 거의가 또래 포주입니다.
예.
그래요?
예, 요즘엔 거의가 또래 포주가 압도적으로 많고요.
아이고.
이게 이제 원조 교제에서부터 조건 만남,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지면서 또래 포주가 형성된 거거든요.
예.
원조
아이고.
아.
교제는 처음에 할 때는 아이들이 그냥 뭐 아저씨들 만나갖고 가방이나 얻고 한다는 개념으로 사귀다가
예.
네.
끝났어요.
예.
그리고 이제 조건을 제시하면서 만나기 시작했는데 조건을 제시한 아저씨들이 조건을 안 지키니까 또래들을 불러들이기 시작했어요.
네. 아. 네.
도와달라고.
아.
네.
그게 이제 또래 포주로 변이가 된 겁니다.
아이고.
근데 이제 적극적으로 애들이 나서갖고 가출한 상태에서 가출을 유도하죠. 따뜻한 곳에서 입히고 먹이고 재워준다.
예.
네.
그래서 유도해갖고 가출을 유도한 다음에 데리고 있으면서 성매매를 시키고 화대를 갈취하고.
아.
그런데 이제 그거를 넘어서서 요즘에 가장 문제되는 게 뭡니까?
뭐예요?
아이들을 보내놓고 성매수남이 오면 덮쳐요.
현장을 덮쳐가지고 미성년자하고 성관계한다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아, 협박하는군요.
아, 협박을 하는구나.
수천만 원씩 그 저 협박해서 갈취하는 게 요즘에 이제 일반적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성매수 잘못하면 망신당하고 돈 뜯기고 그렇습니다.
아이, 협박 당해도 싸네요,
아이고.
예, 싸긴 싸죠, 그 사람들은.
근데.
예.
아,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 포주랑 그다음에
아유. 예.
네.
성매매 여성 모두 다 청소년인데 처벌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처벌이 되죠. 되기는 되는데 이제 문제는 통상 청소년이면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네.
그렇죠.
아직 청소년이 덜 성숙했으니까 이러면서 좀 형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
네.
예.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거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이거든요. 그러니까 억지로 강요해서 성매매를 하게 한 거잖아요. 그럼 오 년 이상의 위징역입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살인죄하고 똑같아요.
어.
굉장히 중한 죄인데 문제는 이대로 과연 처벌이 될까에 대해서는 분명히 의문이 좀 있는데요.
어, 예.
이 아이들 피해 아이들 보면 열네 살이에요.
아유, 참.
여중생들.
아이고.
열네 살들에게 성매매를 강요하고 얘네들이 앞으로 인생이나 얘네들의
네.
음.
앞으로 갖고 평생 갖고 사는 트라우마를 생각한다면 이 아이들이 열여덟 살, 열아홉 살, 뭐 열일곱 살 청소년이라고 해도 이거는 명확하게 처벌을 좀 제대로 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 이런 일들이 좀 어느 정도 예방도 되지. 그러니까 또 청소년이라는 이유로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면 아야 이거 우리 이런 거 해도 별로 처벌 안 받아 라고 해서 지금 말씀하신 그렇게
네. 어.
예.
계속 성매매 관련해서 진화 발전해 가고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연결고리를 차단한다는 의미에서도 좀 엄벌에 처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여기다 저는 하나만 꼭 더 붙이고 싶어요.
네.
예.
어, 청소년들한테 성매수라는 성인들, 이
네.
예, 예.
사람들을 지금 현재 있는 그, 저, 저, 그 처벌 규정보다 한 열 배는 더 해야 돼요.
아, 그렇죠.
지금 어떻게 처벌하는데요?
예, 이 사람들 매수자 진짜 사실 뭐 일 년 이상 뭐 십 년 이하의 징역 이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벌금인데요.
예.
네.
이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 약해요.
그래요?
어.
오히려 이거 저 성인들이 나이 어린 열네 살 먹은 아이들을 그 저 대상으로 해갖고 돈 주고 성매매, 성구매자죠. 쉽게 얘기해서
예, 예, 예.
네.
이런 사람들을 더 강력히 좀 처벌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이게, 아니, 왠지 알 거
아.
알지요. 현장 가면 당연히 알죠.
아니에요. 아유,
왠지 알고 하는 거죠. 왠지 알고 해서 그 앱, 앱을 통해서 연결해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수요가 적어지면 공급도
왠지 알고 하는 거죠, 진짜. 예. 음.
네.
줄어들거든요.
어.
확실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걸 원하는 사람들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그러네요. 아니, 파리 테러로 요즘에 러시아가 또 이게 푸틴이 또 화가 났나 봐요.
푸틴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고
네.
예.
있는데 푸틴이 파리 테러 이후에 트위터에 굉장한 명언을 남겼어요. 그게
뭐라고요?
어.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 뭐냐면은 테러리스트를 심판하는 것은 신이 할 일이다. 하지만 테러리스트를 신에게 보내는 일은 내가 할 일이다. 즉 자기가
오.
야.
잡아서 정말 다 이제 죽이겠다 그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데
네. 네.
예.
물론 이, 이, 이 대사 자체가 예전에 뭐 덴젤 워싱턴이 출연했던 무슨 영화의 한 대사라는 후문도 있긴 합니다.
네.
근데 어쨌거나 이런 그 뭐죠 그 트위터를 남긴 이후에 정말 테러리스트를 신에게 보내는 작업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게 보니까 이십일 일 날 시리아 동부 지역에 한 칠십 차례 일흔 차례 그 공습을 했었었고요.
네.
그 전날에는 미사일을 발사해서 아이에스 근거지 그 시리아 북부 라카 지역을 굉장히 초토화시켰다고 그러죠.
예, 예. 네.
그리고 심지어 그 공습용 폭탄에다가 글귀를 새겼는데 거기에 파리를 위하여, 그러니까 정말 굉장히 적극적인 의지를 보인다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몇 차례 공습을 해가지고 보니까 유전 열다섯 곳이 파괴가 됐고 또
음.
예.
수송트럭 오백이십오 대 폭파가 됐고 육백 명 이상의 아이에스 대원이 사살이 됐다고 하죠.
아니, 파, 푸틴이요.
네.
약간 상남자잖아요. 사실 운동하는 막
네, 그렇죠.
예, 예,
근육맨이고 막 이런데 이번에 아이에스가 잘못 건드렸어요.
호랑이랑 같이 있고. 네.
이 여객기 테러 잘못 건드려서 지금 워룸에 딱 앉아가지고 진짜 지구 끝까지 쫓겠다라고 하면서 아주 대대적으로 지금 나서고 있어요.
예. 예.
그리고 푸틴이 어찌 보면 국제적으로 조금 왕따가 될 뻔했는데 이번에 완전히 다시 전세를 역전시킨 거나
네.
돌아섰죠, 예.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러시아는 시리아 좀 정부를 좀 지원을 하면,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시리아 반군 쪽을 좀 지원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예.
음.
그래서 구월 달에 아이에스 폭파, 폭격한다 그랬는데 보니까 반군 쪽만 좀 폭격을 한 것 같아서 오바마 대통령이랑 유엔에서 만나서 구월 달에 굉장히 좀 분위기 안 좋았었거든요.
예. 아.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이렇게 러시아 여객기 추락되고 나서부터 진짜 아이에스 타격을 위해서 이렇게 나선 거잖아요.
네.
그러면서 본인의 이미지도, 소위 말하는 약간의 왕따적 이미지도 해소를 하고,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강인한 이미지를 한번 제대로 다시 보여주는, 저는 아까 이 말 듣고 되게 놀랐어요.
아.
그 테러리스트를 신에게 보내는 건 내가 할 일이다. 어, 거의 무슨 심판자적인 그 영화에 나오는 그런 한
멋있, 명언, 명언. <laughs>
누가 그러는데요.
대사 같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근데 그 신이 이 아이에스의 신이면 어떡하냐고. <laughs> 근데 아, 우리나라에 지금 아이에스 추종자 열 명 있다고 지금 국정원이 전문 전에
농담인데.
예.
브리핑을 했어요. 그것도 열혈 아주 국제적으로 연계가 돼 있다 그러는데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아이에스의 지금 청정지대가 아니에요. 지금
맞아요.
그, 근데 이제 문제는요, 테러에 관련된 법안이 없어요.
집회에도 지금 나와가지고 아이에스가. 아,
심정적으로 동조한다 한들 그 뭐 사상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은 없고요.
예.
네.
어, 이제 테러 관련 어떤 법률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음. 그 사람이 동조하는 거, 심정적인 형태를 처벌할 수 없다는 게 문제인데 앞으로 이 부분은 좀 분명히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예.
복면 음. 테러 방지법. 아유. 이루라 기자, 백성문 변호사, 김복준 한국범죄학연구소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